안녕하세요. 한테타 채널에서 보내드리는 테슬라 관련 뉴스와 이슈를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2020년 47주차 뉴스입니다. 그러면 이게 500개 대표적인 기업이 S&P 500이면 그런 나스닥이나 뭐 다우존스 관계없이 그냥 미국의 대표 기업이죠?
네. 네, 그렇습니다.
양쪽 다 소속돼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그것과는 관계없이 독립적으로 구성.
그럼 테슬라가 500개 기업 중에 몇 번째나 되려나 모르겠네요. 들어가면?
그래서 자료를 보시면 1위가 애플, 2위가 마이크로소프트, 3위 아마존, 4위 페이스북, 5위 구글, 6위 버크셔 해서웨이, 존슨앤존슨, 그다음에 P&G. P&G를 기준으로 위 아니면 아래, 정말 그렇죠.
10위 안에 들어가겠네요.
8위 아니면 9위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상당히 비중이 큰 거죠. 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좀 걱정되는, 제가 걱정해 줄 사람은 물론 아닌데, 이 반바지들 있잖아요.
<laughs> 네네.
<laughs> 쇼쟁이들.
네네.
이 사람들도 이게 갑자기 이제 또 주가 뛰고 이러면 탈출해야 될 텐데.
그렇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S&P처럼 강력한 호재가 있으면 그 S&P 500 편입 전보다는 편입 후에 주가 레벨이 훨씬 더 높은 데서 안정적으로 그 유지될 가능성이 높은 거잖아요.
난파선에 계속 남아있다간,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숏쟁이들 입장에서는 네, 뭐 자기가 취한 포지션보다 높은 가격이 형성될 거라고 하면 무조건 이제 좀 청산해야 되는 비중이 생기겠죠.
발 빼야죠, 이제.
현재까지 숏 비중이 6% 정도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뭐 한참 심할 때 아시겠지만 40%가 넘어갔잖아요.
그랬죠.
근데 이게 올해 연중으로 계속 줄어왔었어요.
예. 네.
그래서 6%가 남아 있는데, 네.
아직도 6%나 하고 있습니까?
근데 이거 좀 어려운 이야기긴 한데 뭐 잠깐 말씀드리면 이 중에서는 이렇게 전환사채를 발행한 회사가 이거를 이제 뉴트럴 포지션을 가지기 위해서 숏을 치는 그런 개념이 있거든요.
<laughs> 예.
이거 조금 어려운 내용이라서 간단하게 말씀만 드리겠는데요.
네.
아무튼 그런 물량을 제외하고 나면 실제로 이제 진짜 난 이 회사가 망하기를 바래 라고 생각하고 치는 그 1,000원 숏 물량은 아마 1, 2%밖에 이제 안 될 겁니다. 근데 이제 1, 2%라고 해도 이게 지금 주가가 위로 급상향하는 과정에서 이 숏 물량을 청산하기 위해서 또 매매에 들어온다라고 하면 주가 자체에 미치는 영향은 어마어마하겠죠.
네. 예.
네, 그래서 그런 부분도 향후에 주가를 좀 위로 급격하게 끌어올리는 요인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47주면 올해가 진짜 이제 52주잖아요.
거의 이제 다 갔죠, 이제 뭐. 네.
<laughs> 야, 올해도 벌써 이렇게 시간이 빨리 지나가네요.
진짜.
사실 S&P 500 편입 소식 때문에 따로 한 편을 제가 그거는 분리해서 보내드렸고, 이제 한 주간의 뉴스는 따로 저희가 전해드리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번 주 첫 번째 소식은 테슬라 코리아 소식이에요.
네네.
서비스 센터가 기존에는 저는 몰랐거든요, 사실.
<laughs> 네.
토요일 날도 하는지를.
네.
근데 한 달에 한 번만 하던 거를 이제 늘린다고요?
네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매주 토요일 날 항상 영업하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코리아가 여러모로 이제 그런 서비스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부족한 부분들, 그리고 이제 그거 말고도 여러 가지 산적해 있던 그런 현안 문제들, 그런 것들을 좀 적극적으로 풀어가고 있다. 그리고 좀 막힌 부분이 풀려가고 있다라는 이야기들을
누구한테 들으시는 거예요?
내외부의 이제 휴민트, 저는 이제 워낙 네.
휴민트가 뭐죠?
그러니까 뭐 정보통? 네, 휴민트를 동원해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이제 많이 좀
그러면은 제가 오너 입장에서 궁금한 거 진짜 많거든요, 테슬라 코리아에.
네. 네네.
DC 콤보 어댑터 어떻게 돼가는 겁니까, 지금?
그건 뭐 저희가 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뭐 인증 절차가 곧 시작이 될 거고
시작이 됐습니까? 아니면 어떻게
조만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조만간 정말로. 네, 조만간 될 걸로 알고 있고 뭐 네, 들리는 말로는 빠르면 연말 안에도 가능하지 않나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네.
조만간 정말로? 출시가 가능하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인증이 끝나면 뭐 출시는 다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제 언제나 그 인증을 해주는 기관에서 네,
그렇죠. 그게 변수죠. 네, 인증기관이 빨리빨리 해줘야 되는데.
해줘야 되는데 이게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게 미비하다, 아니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시정을 해라 라고라도 빨리빨리 해서 이걸 그 프로세스를 빨리빨리 진행을 하면 좋은데 문제는 이제 받아놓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문제죠.
네. 그 얘기하니까 생각나는데 사실 테슬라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올 때 보조금 문제 때문에 그때 무슨 배터리 용량이 50kW 같은 거 아무튼 그 용량보다 큰 배터리를 탑재한 전기차는 보조금을 받을 수 없게 돼 있었어요.
네. 네.
그게 보조금을 받을 수 없게 돼 있었던가 아니면 공용 충전기를 못 쓰게 돼 있었던가 아무튼 말도 안 되는 규제가 하나 있었는데 그게 그 규제가 생긴 이유가 예전에 그 저가형 중국산 싸구려 배터리 때문에 만들어진 규제인데 전혀 해당되지도 않는 테슬라가 거기에 얽매여 가지고 1년, 2년 막 그렇게 그래서 결국은 법이 개정되고 해서 나중에 풀렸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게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항상 그 뭐 우리나라에서 그 뭐 영업하는 뭐 operation 하는 해외 기업들이 항상 하는 얘기가 뭐 규제가 너무 많다.
네.
말도 안 되는 게 너무 많고 그거를 가지고 있는 그 규제 권한을 가지고 있는 기관에서 너무 이제 고압적이고 네
그게 맞습니다. 또 하나 지금 잠깐 생각났는데 테슬라도 ESS 사업을 우리나라에서 하려고 저도 그 신문 기사를 봤거든요.
했었죠. 네. 네.
그래서 메가팩 같은 사업도 하려고 했었는데 인증 기준이 <laughs> 없어가지고.
네.
그러니까 예전에 슈퍼차저도 그랬거든요.
네.
슈퍼차저도 우리나라 충전기 정말 속도 아무리 빨라봐야 100kW 미만이니까 100kW 넘는 충전기에 대한 규정 자체가 아예 없는 거예요.
네.
근데 테슬라 슈퍼차저가 들어오니까 120kW급이잖아요.
네.
인증해줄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인증 담당자도 해주고 싶어도 법이 없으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만약에 그 법규 안에 리스트에 없는 거는 어떻게 따로 뭐 이렇게 쉽게 인증을 줄 수 있는 뭐 그런 거라도 하나 만들어둬야 되는데 단지 거기에 리스트에 없다는 이유로 슈퍼차저도 인증을 못 받고 아마 처음에 설치하고 뭐 그랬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ESS도 결국은 테슬라도 철수해버렸고 인증을 못 받아서.
네. 네. 그렇죠. 사실 네거티브 규제 방식으로 해서 안 된다라고 명시적으로 나와 있는 거 이외에는 다 된다.
네. 네.
이런 게 오히려 외국 방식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규정에 없는 것들은 다 하게 해주고 거기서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 이건 안 된다라고 네거티브 규제를 조항을 더 늘리면 되는 거잖아요.
네네. 네. 책임을 지는 거지 사실은. 네. 네.
그런 식으로 하는 게 필요한데 그런 부분도 좀 아쉽고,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관공서 규제 담당관 이런 사람들이 일종의 자기한테는 그게 권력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좀 악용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조금 네.
그리고 이건 말씀드리긴 조금 위험한 발언이긴 하지만 기존의 국내 업체들과의 결탁이라고 하기까지 너무 좀 그렇지만 아무튼 형 동생지간에 잘 지내고 하니까 네, 네, 네.
많이들 얘기하시죠. 음모론처럼. 물론 뭐 증거는 없는데 대부분 그렇게 말씀들을 하시고 저도 집 짓는 garage house에 사실 solar roof 얹고 싶은데 그 흉측한 태양광 패널을 얹어야 되더라고요.
사정 좀 봐주고 흔히들 그렇게 네,
테슬라 solar roof가 만약에 우리나라에 들어왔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 걸로 집을 지으면.
네. ESS 같은 경우에는 모듈이랑 열 처리하는 열 처리 관련 시스템이 테슬라는 일체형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국내 기관 같은 다, 네, 아예 다 분리되어 있거든요.
그런 방식 자체가 없다더라고요, 우리나라에는. 그러니까 인증 자체를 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신기술이라서.
네.
근데 그거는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사실은. 훨씬 더 기술 혁신을 이룬 제품이면 부끄러운 줄 알고 빨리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사실 테슬라 ESS 같은 경우는 전 세계적으로 그렇게 많이 팔렸는데도 네, 단 한 건도 화재 사건이 없거든요.
불이 안 나잖아요. 우리나라 ESS 맨날 불나고 있는데 너무 아니란 것 같아요.
네.
예, 규제 담당하시는 분들이. 아무튼 너무 또 그 심하게 얘기하면 또 <laughs> 그러니까 그 DC combo 어댑터도 그러면 정말 조만간 곧 나온다.
네. <laughs>
그리고 또 예.
네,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최근에 그래서 그 사제 콤보 제작, 사제 그 어댑터 제작하다가 뭐 이렇게 뭐 자동 뭐 저기 포기하셨는데 그거를 개발했던 중국 업체가 세택이라는 브랜드인가?
아, 네. 포기하신 것 같더라고요. 네.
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래서 자체적으로 팔겠다고 60몇만 원에 이렇게 올라왔더라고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못 기다리고 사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항상 제일 중요한 게 AS 문제 그리고 안전사고 문제잖아요. 근데 이거는 정말 그 업체를 뭐를 믿고 그걸 맡길 수 있는, 예를 들어서 뭐 네.
넘어갑시다, 그거.
<laughs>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또 하나 되게 궁금한 게 여러 번 나왔는 얘기지만 팬텀 브레이킹이라던가 또 내비게이션 길 찾는 문제라든가 그런 것 때문에 map, KT 맵 그것도 혹시 바뀔 가능성이 있나요?
네. 네.
그런 소문도 되게 많았거든요.
그거는 예전부터 얘기가 나왔었죠. 그래서 뭐 카카오맵 뭐 그다음에 아니 그건 좀 모르죠.
네네, 소문 많았어요. 카카오 맵으로 되는 겁니까? 휴민트.
<laughs> 아니 제가 그런 걸 다 알면 제가 이 자리에 있겠습니까?
에이, 정보원이 별로네.
네.
티맵?
근데 아무튼 그거는 뭐 테슬라에서 굉장히 열심히 추진하는 그 내용이라서
아, 그래요? 어차피 길 찾는 로직은 테슬라의 내비니까 그거는 본사에서 만들어진 개발자들이 만든 거니까 그거는 뭐 테슬라 코리아에서도 어쩔 수 없을 것 같고 맵 소스 그러니까 예.
네. 그 맵 정보, 네, 맵 정보가 정확한 맵 소스가 있으면
지금 다녀보면은 막 길이 새로 뚫린 거 전혀 반영 안 돼 있고 제한 속도도 하나도 맞지도 않고 그래서 팬텀 브레이킹도 생기고 그래서 이제 맵 소스가 바뀌면 그런 문제는 진짜 상당 부분 해소가 될 것 같은데 카카오맵이나 티맵 뭐 이런 메이저 업체 걸로 바뀌는 거는 맞는 거죠.
네네. 네. 네. 그렇게 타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뭐 어떤 업체가 들어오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KT는 사실 지금 지난 몇 년 동안 거의 업데이트가 안 되고 있잖아요.
맞아요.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단은 그거보다 무조건 낫겠죠. 그러면 어쨌든 뭐 팬텀 브레이킹이라든지 그런 이제 아니면 부정확한 속도 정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많이 이제 해소가 될 것 같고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어쨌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서비스 센터 주말 근무, 그다음 서비스 센터 확충, 이것도 역시나 이제 일종의 규제랑 좀 엮여 있는 부분이 많아서 본사에서도 뭐 그 자금이나 이런 것들을 충분히 마련해서 전국 뭐 광역도시 기준으로 하나 정도 뭐 이런 식으로 그 증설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이게 아시다시피 뭐 요즘 워낙 환경 규제가 심하다 보니까 뭐 paint shop이라든지 body shop 같은 것들이 더 이상은 못 들어온다 이런 규제들이 많잖아요.
음, 네. 음,
그러다 보니까 뭐 기존에 있던 서비스 센터 허가 났던 것들을 인수하는 방식, 그런 게 아니고선 거의 힘들다고.
음.
네.
새로운 센터를 만들기 어렵다.
굉장히 힘든, 네.
그래서 그 도요타가 했던 데라든가 뭐 다른 자동차 회사들이 했던 센터를 그냥 인수하는 방식밖에 안 된다.
닛산이 철수한 곳을 한다든지, 네. 네.
그것도 규제 때문에 어려운 거네요.
네네. 그래서 그런 이제 제약이 있지만 어쨌든 우리나라에서 테슬라가 많이 팔리고 있고 그만큼 이제 서비스가 늘어나고 있는 거는 본사에서도 굉장히 잘 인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센터 만들어줄 의향도 있고 돈도 있는데 <laughs> 규제 때문에 사실 많이 늘리기 어렵다.
네. 네. 네네.
그리고 맵 소스 제공 업체도 바뀔 게 분명하고 메이저 업체로 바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그런 식으로 이제 그동안 우리 한국 유저들이 그 가장 아프게 생각했던 페인 포인트들을 뭐 테슬라 코리아 및 본사에서 적극적으로 해결하려고 그 물밑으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다만 이제 그게 짠 하고 해결되기 전까지는 사실은 이게 이제 물밑에서 이루어지는 작업들은 알 길이 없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아, 네. 음, 그렇죠. 예, 그게 또 원래 의도했던 대로 갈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거를 또 그렇게 확실하게 얘기할 수는 없는 거니까.
그래서 네. 네. 어쨌든 그런 뭐 휴민트들을 가동해 본 결과는 그런 부분에서
좋은 소식이 앞으로 많이 들려올 것 같다. 네, 좋습니다.
네, 그래서 내년에는 또 좀 더 좋은 환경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두 번째 소식은 테슬라의 그 공장들, 기가팩토리라고 많이들 얘기하잖아요.
네.
지금 중국 공장도 capa를 계속 늘리고 있고, 그다음 베를린, 텍사스. 근데 텍사스 그 공장 진척 상황을 드론 뭐 영상 같은 거 그런 소식들이 많이들 소식이 지난주에 소식이 많이 나왔는데, 우리 보통 그 일론 타임이라고 얘기 많이 했잖아요, 예전에.
네. 워낙들 많이들 보여주시죠. 네. 추적하시죠. 네. 네.
그러니까 일론이 <laughs> 언제까지 이렇게 얘기하면 그거에 곱하기 몇은 해야 된다.
곱하기 2, 곱하기 3. 네.
근데 요즘은 그게 사라졌어요. 오히려 제가 볼 때는 더 빨라졌어요.
네.
근데 곱하기 뭐 2, 3이 아니고 곱하기 0.7 뭐 이런 식으로.
0.8. 네.
왜냐하면 기가 텍사스가 예전에 중국 공장도 어마어마하게 예상보다 빨리 돼가지고 그때 주식도 퀀텀 점프 한번 했잖아요.
그렇죠. 네. 거의 한 6개월 이상 완공을 당겼었죠.
네, 그렇죠.
네.
텍사스가 그런데 엄청 빨리 진행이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원래 내년 중순 하순 정도 그랬었는데 내년 5월부터 생산을 시작할 수 있다던데요. 내년 5월부터.
사실 가봐야 아는 거긴 한데요.
네.
최근에 그 드론 영상을 보니까, 와, 저는 미국에서 사람들이 야근 작업을 하는 건 공사 현장 진짜 오래간만에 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하루 24시간 일주일 7일 근무한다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교대로 하는 거겠죠.
네네.
3교대를 하든지.
그래서 기가 텍사스도 굉장히 빨리 건설이 되고 있어서, 기가 텍사스에서 사실 제일 기대가 되는 거는 이제 자체 배터리 생산하는 건하고 사이버 트럭이잖아요.
네. 네.
원래는 사이버 트럭이 내년 말 정도를 실제로는 이제 생산을 시작할 것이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진행 속도라면 빠르면 하반기 초 혹은 상반기 말 정도부터는
네.
생산할 수 있는, 네.
그러니까 5월에 이제 시작한다는 게 바로 양산은 아닌 것 같은데, 그 파일럿 생산을 5월이니까 그러면은 뭐 7, 8월이면 이제 양산 체제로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내년 하반기면 이제 뭐 물량이 쏟아져 나올 수도 있겠다, 사이버 트럭이.
자, 시범 생산 정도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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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그 인사 담당자도 채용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텍사스에 근무할 사람들을 뽑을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그게 이제 HR 담당자니까 HR 담당자부터 뽑아놔야 일할 사람을 뽑으니까.
네, 네,
그리고 또 엔지니어들도 채용 공고가 많이 나오고 있답니다.
네.
텍사스 그 근처에서. 그런 거 보면은 진행 속도가 매우 빠르게 진척되고 있다는 거를 알 수가 있고, 또 중국 공장도 지금 capa가 계속 늘고 있죠, 거기가.
네, 그래서 최근에 또 그 중국에서 그 중국 공장 옛날에 지어질 때 맹활약했던 그 우와라는 그 이름의 중국 유튜버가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분이 이제 또 최근에 올린 영상을 보니까, 테슬라가 그 공장 말고 공장에서 몇 킬로 떨어진 인근 지역에 임시 그 주차장을 마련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래서 테슬라 파킹 54 뭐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던데 그게 정확한 의미가 모르겠어요.
주차장이요?
그러니까 뭐 54 구역이라는 말인지 아니면 54개의 임시 주차장을 빌렸다는 말인지 그건 모르겠는데, 아무튼 자료화면 나가겠지만 보시면 어마어마한 양의 지금 모델 3가 쫙 이렇게 만들어져 가지고 주차가 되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이거 보고도 좀 나쁘게 해석하시는 사람들은 야, 이거 판매가 안 되니까 재고가 쌓여 있다 라고 이제 공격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실제로 이 유튜버가 가서 보니까 쉴 새 없이 그 차들이 빠져나가고 다시 들어오고 그런 과정을 목격을 했다고 합니다.
예. 안 팔려서 재고다. 들어오고 나오고.
그래서 이거는 생산량이 늘어난 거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내부 정황들을 이제 좀 확인을 해보니까 주간 한 5,700대 수준까지 이미 올라와 있다.
주당 5,700대요.
생산량이. 네.
아,
그러면 이제 월간으로 따지면 23,000대, 거의 한 25,000대 가까이 되는 거죠.
네. 네네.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같은 그 생산량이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 중국에서만 이 4분기 때 거의 뭐 7만 대 가까이 생산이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 프리몬트 공장 대비해서 중국 공장에서도 7만 대 이상 생산이 되면 뭐 이번 분기 때 18만 대 이상 충분히 가능한 거죠. 이거는 지난번 우리 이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그 레이트랑 거의 비슷하게 맞아 떨어지는 그런 수치입니다.
한번 얘기해 주셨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뭐 제가 말씀드렸던 18만 대, 19만 대, 19만 대도 딜리버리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그림으로 가고 있다.
네.
그래서 올 4분기뿐만 아니라 내년 실적도 밝게 볼 수 있는 그런 강력한 증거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 발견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미국 그 학생들한테 설문조사를 했나 봐요.
네.
거기 이제 컴퓨터공학과 졸업생들한테 어느 회사에 가고 싶느냐 이렇게 설문조사를 했는데 가장 매력적인 회사의 5위가 테슬라, 그리고 스페이스X가 7위.
네.
자동차 회사 중에는 테슬라가 5위인데 그나마 자동차 회사 중에 하나가 더 있는데 BMW가 51위.
<laughs>
<laughs> 그 외에 자동차 회사는 없대요.
네.
그리고 또 엔지니어링 학생들한테 설문조사를 했었는데 거기는 1위가 테슬라, 2위가 스페이스X.
네, 그건 뭐 옛날부터 거의 요지부동이죠.
네.
네.
근데 그게 저희도 차 타고 다녀보면 애들이 좋아하잖아요. 차를, 테슬라 차를. 그런 거 보면은 걔네가 나중에 이제 성인이 돼서 차를 사고 취직하고 할 때 됐을 때 그 미래에 이제 어느 회사가 가장 각광을 받을 것인가를 생각을 해보면 젊은 세대들한테 인기 있는 회사가 미래에 인기 있는 회사가 될 거라는 거는 뭐 그렇잖아요.
네. 그렇죠. 네, 당연하죠.
40대, 50대 기성세대가 좋아하는 회사야 뭐 그것도 좋긴 한데 미래가 어느 회사가 밝은가를 보려면 이렇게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차, 또 어린 학생들이 취직하고 싶은 회사 이런 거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면에서는 테슬라나 스페이스X 같은 회사가 미래가 밝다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CEO도 중요하더라고요. 요즘 젊은 분들 주식 많이 하잖아요.
네.
특히 해외 주식. 이런 분들은 주식 투자하려고 할 때 가장 먼저 보는 게 그 회사의 CEO더라고요.
사실은 이제 장기 투자하기 위해서는 CEO의 능력 그리고 CEO의 인성 이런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뭐 그런 부분에서 보면 일론 머스크만한 CEO가 사실 많지 않죠. 네.
엊그저께 트위터에서 그 니콜라 창업자 뭐 제트 비행기 팔려고 내놨다고 뭐 <laughs> 그분은 어떻게 회사도 정상 궤도에 안 올라가는데 자가용 비행기가 있었나 봐요?
사실 뭐 그 회사가 창업주인데 상장도 하기 전에 이미 자기 지분을 많이 팔았어요.
비쌀 텐데.
자기 지분 가지고 있는 것도 있지만, 그리고 그분이 이제 스톡 옵션처럼 보상을 받는 게 있는데 그게 회사 실적과 연관되는 게 아니라 주가랑만 연관이 돼 있어요.
예. 그러니까 CEO를 잘 봐야 되는 거예요. 그죠? 네.
연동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주가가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면 뭐 보너스로 얼마를 더 받는다. 굉장히 이상한 거죠. 그리고 CEO도 아니에요. CEO도 이미 물려줬고 그냥 이사회 의장 자리만 가지고 있고 주식으로 보상받는데 주가만 연동이 돼 있고 실적은 관계없고 매출, 뭐 영업이익 이런 거 아무 관계없고요.
네.
그런 것만 보더라도 CEO의 자질이 장기적인 회사의 성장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나, 그리고 얼마나 주주로서 우리가 믿고 갈 수 있느냐.
그렇습니다. 네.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그 회사 주식을 샀으면 그 회사가 일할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된다 라는 말이 있는데, 장기 투자자라면 정말 네, 우리가 이제 회사가 성장할 수 있는 그 올가닉한 시간이 필요한 거죠.
기다려야 된다는 거죠. 진득하게.
최소한의 시간이 필요한 건데, 그러면 그 긴 시간 동안 무엇을 믿고 우리가 기다릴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게 CEO의 비전, 그리고 인성, 자질 이런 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지난주에 모델3 리프레시 버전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리프레시 버전이 뭐 파워 트렁크, 또 뭐 히트 펌프, 뭐 여러 알려진 여러 가지 뭐 다들 알고 계시는데 의외로 네, 배터리가 커졌더라고요.
네. 개선 포인트들, 이중 접합 유리. 네. 네, 저도 깜짝 놀랐는데요. 사실은 이게 배터리 커진 건 아니고 밀도가 높아진 거죠.
아, 효율이 좋아진 거죠. 네네.
이건 사실 그 파나소닉이 얘기했던 그것과 일치하는 지점이 있는데요.
아, 아,
기존 배터리에서 이제 82kW로 용량이 늘어났는데, 그러면 이게 이제 배터리 셀을 더 집어넣은 것이냐? 그건 아니고 똑같은 양의 배터리를 집어넣는데 결과적으로는 82kW급의 용량을 가지게 된 거거든요.
네. 네. 그릇은 똑같은데 더 밀어넣을 수 있는 전기 용량이 올라갔다.
네. 네.
파나소닉의 그러면 그 기가 네바다 거기서 어느 정도 기술 혁신을 좀 많이 이뤄냈나 봐요.
네. 네. 그래서
테슬라하고 사실 갈등이 좀 많았거든요. 일론 머스크는 계속 쪼았거든요. 이게 <laughs> 몇 킬로와트 정도 몇 킬로와트 아워 정도 수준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뭐 그랬는데 어느 정도 이룬 모양이네요.
밀도도 올려라, 수율도 개선해라, 뭐 그런 게 많았죠. 네.
그러면.
네, 그래서 최근에 그 파나소닉에 있던 배터리 담당자, 그래서 테슬라에서 굉장히 오래 일하다가, 네, 이직하신 분, 그분이 이제 공개를 했었죠.
네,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했었죠. 이직하신 분. 네네.
그래서 우리가 한 배터리의 그 에너지 밀도를 5% 정도 향상시키는 개선 작업을 하고 있고, 지금 공장의 그 제조 라인을 바꾸고 있다.
네. 네.
거기에 맞게 라고 했는데 지금 나오는 제품들이 똑같은 배터리 개수임에도 불구하고 용량이 늘어난 것으로 봐서는 이미 네바다 공장에서 개선된 제품이 이제 그 모델 3에 네, 네, 채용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2170이죠. 그건 지금 2170 셀. 네.
그러면 사실 배터리 무게는 같은데 주행거리는 증가한 게 되고요. 그리고 그 파나소닉 담당자가 그 얘기를 했었죠.
그렇죠.
정확하게 밝히지는 않았지만 어느 정도 충전 속도가 향상될 것이다.
충전 속도도.
네, 라고 말했기 때문에 이 새로 나오는 2021년형 모델 3 같은 경우에는 주행 가능 거리도 늘어날 뿐만 아니라 슈퍼차저에서 충전할 때 충전 속도도 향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게 리프레시 버전 기다리는 분들이 많은데 내년엔 또 보조금이 불분명하다 보니까 지금 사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배터리 용량까지 늘어난다고 하면 이거 기다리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사실 현실적으로 그 올해 보조금이 다 이제 동이 나서 보조금 안 받고 4분기 때 뭐 11월, 12월에 사시는 분이 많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laughs> 저 이거 그러니까요.
그러면 내년 보통 이제 뭐 보조금 다시 세팅되고 하는 게 한 2월 정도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저희 항상 3월 달에 또 출고가 많고 실제로 또 그 딜리버리도 3월 달에 많고 하니까.
네. 네네.
근데 아마 저희 이번에 이제 주문해서 내년에 받으시는 분들은 아마 82kW 배터리가 적용이 됐을 거예요.
네.
왜냐하면 유럽에서 최근에 이제 유럽에서부터 받기 시작했는데 이미 82kW로 적용이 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아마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지난번에 그 모델3 리프레시 인증 아니냐.
네.
제가 그래서 그 정보공개 사이트 그걸 한번 올려드렸었는데, 휴민트 모르시죠?
네.
그쪽 뭔지.
아, 네, 모릅니다. 네. 제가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빨리 인증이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자, 다음은 요즘 저희가 중국 전기차 얘기를 너무 많이 하네요. <laughs> 워낙 이슈가 돼서 그 니오나 샤오펑, 리오토 이런 자동차에 관심들이 되게 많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최근에 뭐 주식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죠.
네. 그렇죠.
그래서 뭐 니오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상장하고 나서 1불까지 떨어졌었는데 지금 40불 뭐 이러고 있으니까 40배가 오른 거죠.
네.
그리고 샤오펑도 이제 올해 리오토랑 둘 다 올해 상장을 했는데 상장가 대비해서 이제 다시 그 시초가 대비해서 오히려 높아지고 있는.
최근에 좀 조정을 받았죠.
네.
그 공매도 리포트 나오고 나서.
예, 그 공매도 리포트 쓰기로 유명한 시트론이라는 업체. 얘는 이제 네, 그리고 사실 시트론은 예전에 테슬라도 공매도 리포트를 냈었어요.
니콜라 저격한대죠?
그런데 작년이었나 재작년이었나 이제 우리가 항복 이렇게 선언을 했죠.
음,
그리고 오히려 롱으로 바꿨죠. 그래서 되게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좀 유동적으로 투자하는 회사인 것 같습니다.
태세 전환한 거네요. 예. 그 저 CNBC인가 거기 짐 크레이머 그 사람도 그렇잖아요.
네, 그렇죠.
테슬라 엄청 <laughs> 요즘 또 돌아서 가지고.
네. 네, 그래서 시트론 같은 경우에 CEO가 나와서 아, 내가 틀렸었고 앞으로 우리는 롱 포지션을 취하겠다라고 하면서 테슬라 주식을 많이 매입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예.
네.
결과론적인 얘기죠, 뭐 사실.
<laughs> 아무튼 그래서 이제 중국 그 3대장, 전기 자동차 3대장에 대한 관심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마침 이제 이거 관련해가지고 그 우리가 자주 인용하는 게리 블랙 님이 트위터에 게리 블랙 님이 이제 그 하신 이야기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이 중국 3대장 같은 경우에는 내년 예상되는 매출을 가지고 와서 PSR이라고 하잖아요.
블랙. 네.
그래서 이제 매출 대비해서 시총 크기가 얼마나 되느냐.
PER는 EPS 대비고.
네, 어닝. 그러니까 이제 실적 대비.
그러니까 이제 아직 그 샤오펑이나 저기 니오는 이익이 안 나고 있으니까 매출로 비교를 해보자.
네. 안 나니까, 네. 네.
예.
라고 했을 때 대부분의 회사들이 다 15배 내지 16배. 그러니까 매출 대비해서 시총이 15배 내지 16배가 더 큰 상황입니다.
음, 네.
그런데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내년 예상 매출을 가지고 와서 PSR을 구해보면 대충 한 9배 정도가 지금, 네, 비싸게 거래가 되는 거죠.
테슬라보다도 한 두 배는 더, 네.
그러면 이게 뭐 절대적으로 무조건 비싼 거냐? 사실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거고요. PSR이 그렇게 높더라도 내년, 내후년, 향후 몇 년 동안의 성장성이 테슬라보다 더 뛰어나다, 더 높다라고 하면 사실 그것도 정당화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건 개인의 이제 판단이니까.
네. 그러면 이제 그 투자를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판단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럼 내가 테슬라보다도 오히려 이 회사들을 더 잘 아느냐. 그래서 내년 몇 년 동안, 향후 몇 년 동안 테슬라보다 이 회사들의 성장성이 더 높을 거다 라고 판단이 되면 지금 가격에서도 투자할 수 있는 거고요.
그건 좀, 어,
그거에 대해서 자신이 없다라고 하면 일단은 투자는 좀 자제하시고 관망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네.
테슬라는 사실 우리나라에 진출을 했기 때문에 우리도 차를 타보고 주식을 살 생각을 한 거잖아요.
네.
중국 전기차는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올 가능성은 거의 제로라고 봐야 되는데, 근데 이제 그쪽 투자 많이 하시는 분들은 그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중국 공산당이 많이 뒤에서 배후에서 전기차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 전폭적인 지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끄떡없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실제로 뭐 중국에서 가장 성공한 그 그룹이라고 할 수 있는 뭐 텐센트, 알리바바, 메이탄 그룹 이런 그룹들이 뒤에서 이제 백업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자본적으로나 아까 말씀드린 중국 정부와의 관계나 그리고 중국 정부 정책적으로 지금 뭐 전기차는 대세니까요.
걱정 안 해도 된다. 그런 얘기들을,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알리바바 같은. 네. 배후에 있으니까. 네. 네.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이 정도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라면 충분히 성장할 수 있겠다. 뭐 그런 것들은 저도 충분히 인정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저도 뭐 향후에 몇 년 후에 지금보다 니오나 뭐 저기 니오토 그리고 샤오펑 이런 회사들의 주가가 시총이 지금보다 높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게 이제 뭐 지금 그러면 사서 계속 올라갈 거냐, 그건 알 수가 없는 거죠. 아마 변동성이 심할 거고요. 뭐 그 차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15일선, 11선 이렇게 보고 뭐 거기서 주가가 얼마나 떠 있냐 뭐 이런 것들 많이 보시잖아요.
네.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지금 과열된 거는 맞는 것 같고 뭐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결정은 본인이 하는 건데 내가 정말 이 회사를 얼마나 잘 아느냐, 이 회사의 성장성을 얼마나 잘 아느냐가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투자하시는 분들은 일단 좀 회사에 대해서 공부도 좀 많이 하시고 그럴 필요는 있을 것 같긴 하네요.
일예로 최근에 이제 트위터에 이런 글이 올라왔어요. 나는 테슬라 long-term 투자자이고 최근에 들어서는 소량의 그 지분, 나의 투자 금액을 니오와 뭐 다른 회사 니오 같은 데다가 투자를 했다.
네.
아, 샤오펑에다 투자를 했는데 실제로 내가 그래 이번에 중국에 가서 시운전을 해보니까 형편없더라.
음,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던 중국 포지션을 청산을 하고 테슬라를 더 샀다라고 그 트윗에 올라온 게 제가 어제였나 엊그제였나 그랬거든요.
아, 네. 네.
그래서 이런 게 실제로 이제 그 중요한 잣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회사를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 그래서 그분이 하신 말씀도 애널리스트들이 막 정부 너무 청사진만 그리고 있는데 실제로 그러면 이 제품들이 그만큼 좋으냐라고 했을 때 내가 직접 몰아보니까 그건 아닌 것 같다라고 하면 사실 투자를 더 안 하는 게 맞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정말 좀 본인의 이 공부를 철저히.